근데 제가 원래 과가 그 광고 쪽이 아니라 그 외식
음, 음,
응.
경영? 뭐 이런 쪽이었어가지고 관광 파트는 원래 조금 건드리고 이제 건드렸었거든요.
음, 음, 음.
원래 공부를 했던 거라 가지고 그래서 그냥 들었는데 제가 예전에 배웠던 내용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좀 그냥 근데 재밌었어요. 재밌었네.
뭐라고? <laughs> 뭐, 뭐라고? <laughs> 재밌었더라.
그럼 뭐 일단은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 점수 받기는 어땠어?
아 근데 그게 전공 심화거든요. 그 학부 애들한테는 전공 심화인데 어, 나 괜찮게 받았는데?
음. 점수 괜찮게 받았다고?
저, 저는 솔직히 C 생각했는데요.
음.
저 B제로 받았어요. 이거 나쁘지 않지 않아요?
나쁘지 않으세요.
그러네.
그쵸?
학점교류인데.
학점교류 치고는?
심지어 전공 심화 그 과목이었는데.
그치?
그러니까.
걔네들은 전공 심하고 3학년 과목이었는데.
응. 잘 받은 거죠.
나쁘지 않죠?
그럼 지금 너 지금 얘기하는 건 네가 똑똑하다는 거를 지금 어필하는 거잖아.
언니 똑똑해요.
너도
아, 야! 그렇게 얘기하면, 그래, 알겠다. 그래, 똑똑하다.
그러면 중간고사, 기말고사 다 있고 뭐 다른 뭐 레포트.
네. 과제를 교수님이 안 내줘가지고, 그냥 중간이랑 기말로 그냥 하자 그래서, 네, 되게 심플.
아, 심플하네. 아주.
한양대에서 학점교류했는데 삐제로 나온 거면은 잘한 거지.
그러니까. 그래, 맞아. 사실 학점교류해서 점수 잘 받기가 힘들거든, 사실.
맞아요.
왜냐면 걔네들은 진짜 뭐 원래 전공자들이고 또
왜 했는지 모르겠네요.
응, 그러니까.
그 내 개인적인 생각은 그런 것 같아. 교수님 입장에서는 자기 전공 애들한테 아무래도 좀 더 관심을 두고 힘을 더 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.
그쵸.